일을 하고 있는데 방해하는 고양이들.
간식 좀 주라, 집사.
간식 달라고 하는 걸 모르는 집사네요.
얘들아, 간식 먹을까?
냠냠냠. 더 없냐? 나도 줘. 나도 먹을래. 내가 먼저야. 다 내 거야. 킁킁 맛있는 냄새가 나는군.
쿠키! 너 너무 많이 먹는다. 다른 애들도 먹어야지.
다 내 거야.
아, 귀여워. 이런 게 바로 힐링이지.
고양이들 보면서 힐링하고 있는 건가요?
힐링 간식 줘, 집사.
간식 먹느라 정신없는 고양이들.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집사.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를 신으로 만들면 어떨까?
고양이 신? 내가 신이 된다고?
고양이들이 신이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평화로웠던 시대는 가고 시간이 흘러 어느덧 이천삼십이 년.
대한민국은 고양이가 더 이상 반려동물이 아니라 신으로 만들어야 한다며 일명 고양이 대통령법을 만들었다. 과연 고양이들과 집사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죄송합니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빨리빨리 안 다니나. 얼른 밥을 대령하여라.
예이? 여기 있사옵니다.
이거 냄새가 왜 이러느냐?
이거 방송 뜯어서 갖고 온 건데.
어허, 어디서 말대꾸를 하느냐?
죄송합니다. 얼른 다른 걸로 바꿔오겠습니다.
사료 그릇을 채워놓던 예전과 달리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최고급 사료로 가져다줘야 하고
부님, 카메라 봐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촬영할 기분이 아니니 저리 가거라.
아, 안 됩니다. 두부님을 기다린 구독자가 너무 많습니다.
어허, 어디에 손을 대느냐? 싫다고 하지 않았느냐? 예전에 올렸던 거 올리거라.
아, 안 됩니다. 저 잘립니다, 두부님.
잘리거라.
제발요, 한 번만.
고양이 몸에 손대는 것과 촬영하는 것도 허락을 맡아야 했으며
어? 안녕하십니까. 어서 지나가십시오.
어, 그래 그래. 얼른 일들 보거라.
네, 알겠습니다.
인사성이 아주 밝구먼. 기분이다. 오늘 촬영 한 시간을 허락한다.
고양이가 지나가면 하던 일을 멈추고 바로 절을 해야 하는 세상이 됐다.
집사!
네. 다 했습니다.
역시 집사야. 말을 안 해도 다 아는구나. 집사!
네.
고양이 대통령법이 생긴 후 고양이들이 말을 하지 않아도 무엇을 원하는지 알 수 있는 경지에 이르렀다. 그렇다면 인기몰이 중인 산냥고는 어떻게 되었을까?
아, 이번 주 뭐 만들어야 되지? 아, 그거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고일대로 고인 쓰리디 펜 고인물 산냥고입니다. 오늘은 왜 책상이 아니라 바닥에 앉아있냐고요? 지금 산냥고가 천사백 회나 됐는데 평범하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붕대로 눈을 감고 발로 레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에휴, 다음엔 뭘 하려고 저러나.
산냥고는 천사백 회를 맞이했고 집사는 더 이상 뭘 만들어야 할지 몰라 무리수를 던지는 지경이 되었다.
나 김푸딩 배고프다.
푸딩님이 배고프시다니 배달음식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난 뭐 먹으라고 그러느냐?
에이, 푸딩님이 드실 음식도 있습니다.
에잉?
어떤 걸 드시고 싶으십니까? 유기농 생선? 아니면 츄르 도시락?
오호, 요즘은 그런 것도 배달해주는구나.
아, 그럼요.
그럼 난 츄르 도시락을 먹겠다.
네, 그러면 다 해서 만 오천 원이 아니라 백오십만 원? 아니, 무슨 배달료가 이렇게 비싸?
얼른 주문 안 하고 뭐하고 있느냐?
배달시켜 먹는 거 몸에도 안 좋으니 물로 배를 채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 돈이 아니다. 얼른 시키거라.
이제는 고양이 음식까지 배달하는 시대가 됐고 원래 삼천 원이었던 배달료는 점점 올라 백사십구만 원이 되어 집사들의 지갑은 항상 텅텅 비어있게 됐다.
역시 고양이 산책은 언제 봐도 재밌다니까.
어? 아이고, 또 이러네.
내가 진작에 바꾸라고 하지 않았느냐? 빨리 새 거 사오거라.
넵, 그럼 편의점 좀 다녀오겠습니다.
엥? 갑자기 편의점은 왜 가지?
우유님, 이제 다시 유튜브 볼 수 있습니다.
네, 어디서 거짓말을. 아이패드 고장났지 않았느냐?
아, 진짜입니다. 이젠 편의점에서 뭐든 다 살 수 있다고요.
<clears throat> 그럼 한번 보여줘 보거라.
짠.
오호, 진짜 아이패드구나.
사실 이거 아이폰입니다.
거짓말하지 말거라. 정녕 잘리고 싶은가 보구나.
진짜 아이폰입니다. 이번에 아이폰 삼십사 슈퍼 울트라 프로 맥스라서 크게 나왔습니다. 뒤에 카메라도 엄청 많습니다.
에이, 징그럽다. 갖다 버리거라.
음, 비싼 건데.
이제는 편의점에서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살 수 있게 됐으며 아이폰은 엄청 거대해졌고 카메라는 셀 수 없이 많아졌다. 실제로 이게 가능하냐고? 당연히 아니지. 내 상상이니깐.
아, 배고파. 집사 간식 좀 줘봐.
안 돼. 그만 먹어. 너 그러다 진짜 돼지 돼.
뭐? 내가 돼지라고?
아, 그냥 줘.
아, 안 된다니까.
그럼 내가 채, 내가 꺼내서 먹을게. 꺼내면 나도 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왜 안 나오는 거야?
시간이 흘러 흘러.
때는 삼천백오 년, 고양이들은 드디어 오랜 목표였던 지구 정복에 성공하였고 인간들을 잡아먹기 시작하며 몸집은 점점 거대해져 갔다. 이에 인간들의 수는 점점 줄어들었고 남게 된 건 윤집사와 김집사, 그리고 쓰리디 펜 뿐이었다. 여기까지 겨우 왔네. 이제 저기까지만 가면 탈출이다.
근데 그럼 저기까진 어떻게 가? 주변이 다 고양이 천지야.
인간 먹는다.
그냥 갔다간 바로 고양이 밥이겠는데?
그냥 뛰어서 바로 가도 되지 않아?
여기서 뛰어내리자고? 미쳤어? 여기서 뛰어내렸다간
뛰어볼게.
아, 진짜 하지 말지.
아이, 괜찮... 아!
기, 김집사! 개, 괜찮. 김집사! 어떡해, 목이 잘렸어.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런가? 그럼 어떡하지?
다 생각이 있지. 자, 우리 위치가 지금 여기지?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 이렇게 건너고 그대로 걸어간 다음에 몰래 내려온 후 출구까지 달리면 탈출 성공.
오, 괜찮은데.
자, 가보자고.
탈출 가자!
아니, 왜 여기 가시가 있어?
이 구멍은 또 뭐야?
싱크홀이라도 있었나? 뭐, 뭐야?
고양이가 왜 저기 있어?
뭐여, 방금 무슨 소리 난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
반대편까지 어떻게 지나가지?
걱정 마. 우리에겐 이게 있잖아. 쓰리디 펜. 이걸로 그물을 만들어서 지나가자.
역시 삼천백오 년에도 산냥고는 계속된다!
쓰리디 펜으로 그물을 만들면 구멍 위를 지나갈 수 있겠지?
뭐야 저건, 먹을 건가?
헐, 뭐야, 들킨 거 아니야?
아, 아닐 거야.
야, 너 무슨 맛이야?
이러다 잡아먹히겠어.
그동안 즐거웠어, 김집사.
음, 먹을 게 아닌가? 그럼 필요 없어. 잠이나 자야지.
어, 쟤 잔다.
지금 빨리 넘어가자.
깨기 전에 얼른 가자. 휴, 살았다.
휴. 바보 고양이.
음냐, 배고파.
자, 다음 행성지는 이 절벽인가?
저기까지는 어떻게 가지?
떨어지면 죽을 테고 무엇보다 이 밑은 잔인하기로 소문난 삼둥이들이 지키고 있어.
다들 인간 오나 잘 보고 있지? 그런 건 원래 막내가 보는 거야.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
여기로 내려갔다간 삼 등분 당할 거야.
안 내려가면 되지. 여기서 저기까지 쓰리디 펜으로 줄을 만들면 삼둥이들 위로 지나갈 수 있을 거야.
역시 영원하라 산냥고.
고리에 필라멘트를 감싸준 후에 반대편까지 쭉 쏴서 고리에 연결해주면 완성!
이거 근데 괜찮겠지? 좀 높은 것 같은데.
당연하지. 가자! 준비됐지?
아, 나는 좀 무서운.
출발! 도착!
죽는다.
잉? 뭐야 이거? 형아, 누나, 이거 봐봐.
왜 거울이라도 봤어? 우리 두부한테 왜 그래? 그래서 거울이 어쨌다고 두부야?
됐어, 말 안 해.
왜? 뭔데?
아, 몰라.
휴, 좀만 늦었으면 삼 등분 될 뻔.
휴. 지들끼리 싸워서 다행이다.
얼른 가자.
언제 도착하지?
조금만 힘내자. 여기만 내려가면 출구야. 물론 여기도 고양이가 있긴 하지만 쓰리디 펜으로 사다리를 만들어서 내려가면 되지.
좋아, 마지막이니까 힘내보자고.
먼저 사다리 양옆에 뼈대를 만들어주고.
엥? 뭐야 이건?
죄송합니다.
뭐야, 왜 고양이가 있어?
여기가 아니라 옆칸인가 봐. 쏘리 쏘리, 옆으로 가자. 휴, 여긴 없네.
얼른 만들어서 내려가자.
다시 뼈대를 만들어주고 발판을 만들어주면 사다리 완성! 얼른 내려가자.
드디어 탈출인가?
멍청한 고양이들. 진짜 바보인.
무슨 소리야? 방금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혹시 인간이라도 있나?
미쳤어? 그걸 왜 떨어뜨려?
미안해.
음, 잘못 들었나? 크림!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소리? 미, 미안. 방금 방구 꼈어. 에라이! 어디서 똥냄새가 나더라니. 싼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싸지는 않았어. 어디 한번 해봐. 알았어.
그래도 들키진 않은 것 같네.
다행이다.
얼른 가자.
저기 출구가 보인다.
드디어 탈출이다!
잘 있어라 고양이들.
응? 무슨 소리지? 뭐, 뭐야?
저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가 왜 저기 있어?
응? 무슨 소리지?
여기 봤어. 어떡해.
도, 도망쳐! 뛰어!
잡히면 죽을 거야.
멈추지 말고 달...
김집사!
유, 윤집사 먼저 가. 나는 여기까지야.
그게 무슨 소리야? 혼자 두고는 절대 못 가.
하지만 나는
엥? 저게 뭐야?
일단 숨자.
여기 숨을 곳이 어딨어.
없으면 만들면 되지. 박스라도 만들어서 숨자. 박스 안에 있으면 못 찾을 거야.
근데 박스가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이왕 만드는 거 예쁘면 좋잖아.
그럼 우리가 먹기 좋은 떡인 거 아냐?
아, 예, 일단 완성. 숨고 생각하자.
안 걸리겠지?
에이, 괜찮을 거야.
저 화려한 박스는 뭐야? 아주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안에 뭐가 들어있나?
지, 지금 앞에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지나가는 걸 거야. 하하.
흠...
제발 그냥 가라.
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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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와라!
들켰어.
뭐야, 인간이 있었네?
사, 살려주세요.
저희 맛 없어요.
아닌데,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사, 살려주세요. 살려주시면 이걸 드릴게요.
뭐야, 쓰리디 펜 아니야? 이거 못 먹는 거잖아. 필요 없어. 잘 먹겠습니다.
안 돼! 아이야야, 여긴 어디지?
우리 잡아먹힌 거 아니었나?
바닥에 이것들은 다 뭐지?
이거 뼈 아니야?
뼈? 그렇다면 설마 여긴 고양이 뱃속?
고양이 뱃속? 우리 이제 어떡해.
이대로 죽을 순 없어.
어, 뭐야, 왜 이렇게 배가 아픈 것 같지?
여기 사람 있어요.
구해주세요.
그냥 잠깐 아픈 거겠지 뭐.
그렇게 인간은 멸종의 길을 걸었다고 한다.
유일한 생존자였던 윤집사와 김집사는 지구를 정복한 고양이들을 피해 탈출을 시도했지만 결국 고양이들에게 발각되어 잡아먹히게 되었고, 그렇게 인간들은 멸종의 길을 걸었는 줄 알았는데 고양이들을 피해 남집사와 한집사가 숨어 있었고 잡아먹힌 집사들을 구하기 위한 여정을 떠나는데.
여긴가? 집사들을 잡아먹은 고양이가 있다는 곳이?
어디서 고양이 튀어나오는 건 아니겠지?
조심하면 괜찮을 거야. 저기 올라가서 주변을 살펴보자.
좀만 쉬었다 가면 안 돼? 여기까지 오는데도 힘들었잖아.
빨리 가야 돼. 시간이 없어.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거야? 혹시 누구 좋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에이, 맞네.
그게 아니라 고양이한테 잡아먹히면 소화되는데 삼 개월 십삼 일 칠 분이 걸리는데 이제 칠 분밖에 안 남았다고.
헐, 안 돼! 얼른 가자.
가자!
근데 이거 너무 높은 거 아니야?
다 방법이 있지.
오, 이건 쓰리디 펜? 없어진 줄 알았는데?
김 집사가 남겨놓고 갔어. 이걸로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걸 만들자. 산양고는 계속된다.
계속된다!
이렇게 생긴 갈고리를 만들면 올라갈 수 있을 거야.
음, 근데 이거, 이거랑 모양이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오, 올라갈 수만 있으면 되지. 갈고리 완성. 이제 이걸 요렇게 걸렸다. 올라가자.
역시 쓰리디 펜 최고!
정상에 가면 주변이 다 보일 거야.
김집사, 윤집사, 우리가 곧 갈게.
드디어 도착했다.
응? 무슨 소리지? 방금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
어떡하지? 고양이가 있어.
걱정 마. 이럴 줄 알고 준비한 게 있지.
추르?
다른 쪽으로 던져서 유인하면 될 거야. 지금 이쪽을 안 보고 있으니까. 에잇!
누구냐? 뭐, 뭐야 저거? 슈루 아니야? 슈루는 못 참지.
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휴. 얼른 가자. 드디어 도착했다.
얼른 집사들 잡아먹은 고양이를 찾자. 여기에 누가 잡아먹었는지 나와 있다고 했어.
여기에 그 흉악한 고양이의 모습이 있는 건가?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러게, 뭐지?
음...
음... 흠...
음... 쟤 아니야?
음... 맞는 것 같네.
어우, 배부르니까 졸리네. 슈루 꿀맛.
눈앞에서 놓친 거였네? 저기까진 또 언제 가지?
에이, 걱정 마. 우리에겐 이 쓰리디 펜이 있잖아. 이걸로 행글라이더를 만들어서 타고 가자. 날개를 먼저 만들어주고 우리가 탈 곳도 만든 후에 고정시켜주면 행글라이더 완성.
이거 안전한 거 맞지?
당연하지. 단숨에 저기까지 가보자고. 아, 맞아. 출발하기 전에 이 말을 꼭 해야 한다고 했어.
무슨 말?
영원하라 산냥고.
영원하라 산냥고.
고양이 잡으러 가자.
오, 생각보다 잘 나네. 이대로만 가면 바로 잡을 수 있겠어.
좋았어. 아, 뭐, 뭐야?
야!
가, 가, 갑자기 바람이 왜 불어?
이러다가 떨어지겠어.
부딪힌다. 꽉 잡아!
으, 머리야. 우리 어떻게 된 거지?
갑자기 바람이 불어서 불시착한 것 같은데 바닥이 푹신해서 산 것 같아.
아, 바닥이 푹신해서 살았... 어? 푹신? 서, 설마 우리 떨어진 곳 고양이 위야?
음냐, 뭐야.
어, 쟤 깨려고 한다.
쓰리디 펜으로 위장하자. 같은 고양이로 위장하면 속을 거야.
같은 고양이 맞아?
솜방망이 발도 있고 꼬리도 있으면 고양이지. 짜잔.
머리는 어딨어?
여기 있지. 집사들이 만들어 놓은 고양이 얼굴을 붙여주기만 하면 완성. 얼른 숨자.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야, 야옹, 야옹.
제가 바보도 아니고 이런 거에 속겠어?
뭐야, 엄마였어?
이걸 속네?
근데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엄마 왜 이렇게 말랐어?
어, 어, 다, 다 다이어트 했어.
목소리도 이상한 것 같은데.
다이어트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목소리가 다 쉬었나 봐. <laughs>
아, 그렇구나.
나는 이제 밥 안 먹으니까 내 밥까지 다 먹어.
오, 예! 다 내 거!
휴.
휴, 큰일 날 뻔했네.
푸짐한 고양이가 한 마리 있다고 했는데 쟤인가 봐.
진짜 푸짐하긴 하네. 아, 그 고양이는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아, 뭘 잘못 먹었나? 왜 이렇게 배가 아픈 것 같지? 화장실에 가야 하나?
빨리 쫓아가자.
어, 길이 끊겼어. 게다가 이 밑에는 잔인하다고 소문난 삼둥이들이 있어.
두부 너 이번에 잘 봐라. 저번처럼 놓치지 말고.
아니, 그때는 형아랑 누나가 내 말 안 들어서 그런 거잖아.
그런애도 제대로 말했어야지.
그래, 누가 그렇게 말하래. 아, 나 진짜.
와, 진짜 잔인하게 생겼다. 여긴 어떻게 지나가지?
여기 있는 미끄럼틀 타고 가면 되지 않을까?
이거 우리가 탈 수 있을까? 그냥 내려가기에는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에이, 무슨 걱정이야. 우리한테는 이 쓰리디 펜이 있잖아. 썰매를 만들어서 타고 내려가자. 한 번에 반대편까지 갈 수 있을 거야.
그런데 가다가 고양이들한테 걸리면 어떡하지?
에이, 쟤들 멍청해서 모를 거야. 완성! 들키기 전에 얼른 가자. 영원하라, 산냥고!
영원하라, 산냥고!
어? 뭐야 이거?
형아, 누나, 이거 봐봐!
아이, 잠들려고 했는데 뭐야. 귀찮으니까 말 걸지 마.
또 거울 본 거야?
아, 됐어. 나도 안 해. 때려쳐.
휴, 하마터면 삼 등분 될 뻔했네.
얼른 가자. 저기 있다.
근데 여길 어떻게 지나가지?
어디 멋있는 인간 없나?
그냥 갔다가는 잡아먹히겠는데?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그럼 이렇게 하자. 내가 다른 고양이들을 유인할 테니까 그 사이에 저 고양이를 따라가.
그게 무슨 소리야. 남집사는 어떡하려고.
걱정 마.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나는 알아서 도망갈게.
쟤들 유인은 어떻게 하려고?
쓰리디 펜이 있잖아. 이렇게 모자를 만들고 장난감을 달아주면 완성! 이걸로 내가 시선을 끌게. 아, 그리고 이거 가져가. 혹시 내가 잘못되더라도 집사들 꼭 살려.
무슨 그런 소리를 해. 꼭 살아서 돌아와.
알겠어. 꼭 살아서 돌아갈게. 그럼 간다! 이야! 여기다 고양이들아! 여기 봐라! 바보 고양이들아!
뭐야 저거? 인간 아니야?
그래, 인간이다. 잡아보시지!
잡아! 놓치지 마!
꼭 살아서 만나. 어디 갔지?
어우, 배 아파.
절대 안 놓친다. 어디냐?
으아, 나온다.
아, 안 돼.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 저기까지 가기에는 너무 먼데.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무슨 방법 없나? 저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아, 맞아. 그게 있지? 나와라, 제리 자동차. 이거 타면 되겠는데? 가자! 영원하라, 산냥고!
영원하라, 산냥고!
집사들아, 내가 간다. 조금만 기다려. 곧 구해줄게. 야, 이 괴물아! 집사들 돌려! 쉬어? 뭐, 뭐야? 왜 안에 없어? 어디 간 거지? 아, 설마 옆 칸이었어?
왜 이렇게 배가 아픈 거지? 아까 츄르를 잘못 먹었나?
안 돼. 결국 못 구했어. 이제 어떡하지? 아, 윤 집사, 김 집사, 미안해. 윤 집사, 김 집사, 이제 어떡하냐고.
지난 이야기. 숨어있던 남집사와 한집사는 흉악한 고양이들을 피해 윤집사와 김집사를 잡아먹은 고양이를 쫓는데 성공했지만 결국 시간이 부족해 구하지 못했고 실패했다고 생각한 순간 화장실에서 윤집사가 발견되었는데 남집사가 유인하기 위해 던진 상한 추르를 먹고 배탈이
에이.
배가 아픈 것 같지?
나게 되어 소화가 되기 전 예상보다 일찍 나오게 된 것이었다.
시간도 얼마 안 남았... 윤 집사, 얼마나 걱정했다고.
구하러 와줬구나, 한집사. 그런데 남집사는 어딨어?
그게 오는 길에 고양이들이 길을 막고 있었는데 자기가 다른 곳으로 유인하겠다면서 헤어졌어.
어떻게 살아있겠지?
꼭 살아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무사할 거야. 그런데 김 집사는 어딨어? 아직 안에 있나?
아, 그게 여기...
야! 이, 이게 뭐야? 설마 김 집사야?
맞아. 어떻게 된 거냐면 탈출 직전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한 명만 탈출할 수 있었는데 김 집사가 본인을 희생해서 나를 살려줬어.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말도 안 돼. 김 집사.
더 이상은 이렇게는 못 살아. 남집사도 어떻게 됐는지 모르고.
그런데 방법이 없잖아. 고양이들을 이길 수도 없고.
내가 이럴 줄 알고 구해온 게 있지. 여기에 고양이들의 약점이 적혀있다고 했어.
그걸로 괜찮겠지?
당연하지. 가자.
자, 잠깐만.
에이, 너무 걱정하지 말라니까. 제니엔.
잔인한 삼둥이들.
누구 때문에 또 인간을 놓쳤네. 그러니까 말이야. 못 살겠다 정말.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음, 역시 볼 때마다 잔인하게 생겼어.
아무리 잔인하더라도 여기에 약점이 다 나와 있을 거야.
장난감을 좋아함?
녀석들 좋아하는 것도 잔인하구만.
그럼 쓰리디 펜으로 장난감을 만들어서 쫓아내자. 고양이니까 쥐 모양으로 만들자.
공략집이 있으니까 쉽네.
그런데 공략집은 어디서 얻은 거야?
아, 그, 그, 그냥 주웠어.
아, 그렇구나. 그럼 꼬리도 달아주고 귀여운 눈과 분홍 코와 수염을 달아주면 쥐돌이 완성!
휴.
가라, 쥐돌이!
에? 뭐, 뭐야 이거 쥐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여기 있지? 일단 잡아! 쥐 잡아라!
좋았어. 삼둥이 클리어.
쉽다, 쉬워. 이번엔 저 털복숭이구만.
음, 갑자기 이 불안한 기분은 뭐지? 기분 탓인가?
쟤도 여기에 약점이 적혀 있을 거야.
털이 없으면 약해지나 봐.
그렇다면 이 바리깡으로 다 밀어버리면 되겠네.
다 밀어버려.
어디서 익숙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데 들리는데 이 소린 바리깡. 크림이 살려! 잘못했어요. 또 밀렸어.
털 밀리니까 별거 없구만.
고양이들아, 기다려라.
우리가 간다. 쟤, 쟤는 그때 그 푸짐한 고양이?
아, 배고프다. 어디서 먹을 거 안 떨어지나?
저 돼지, 아, 아니 저 고양이는 약점이 뭐지? 역시 먹을 거구만.
뻔하다 뻔해.
그렇다면 츄르를 던져서 쫓아내자. 에이!
이 소리는 츄르 떨어지는 소리. 잘 먹겠습니다.
쉽다 쉬워.
가자. 뭐, 뭐, 뭐야? 왜 그대로 있어?
어떻게 된 거지? 그 분명 저쪽으로 갔는데?
에? 저거 뭐야? 벌써 다 먹고 온 거야?
음냐, 맛있다. 갑자기 웬 츄르지?
쟤 진짜 돼지야?
뭔 소리야? 왜 뭐라고 들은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
귀, 키도 좋네. 이제 어떡하지?
다 다른 간식도 던져보자. 에이!
간식 다 내 거야.
간 건가?
휴, 이젠 안 오겠.
헤헤, 맛있다.
아, 왜 자꾸 오는 거야?
아, 왜 자꾸 오는 거야?
맛있는 거 더 없나?
이렇게 된 이상 다 던져!
이야!
오, 뭐야? 씨는 존재한다. 다 내 거야.
이젠 진짜 안 오겠지?
저거 다 먹으려면 일 년은 걸릴 거야.
휴, 다행이다. 제일 힘들 줄이야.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났는데?
야!
응?
저기 있다! 김집사의 원수! 가만 안 둬!
응? 뭐야? 인간이네.
이, 이쪽 봤다. 얼른 약점. 약점이 거의 없음?
만나면 티라는데?
약점 힌트 팔은 또 뭐야?
너네 맛있어 보인다.
어떡해, 일로 온다.
그, 그래, 칼! 칼이면 어떻게든 되겠지.
그, 그래, 가자.
이야! 죽어라!
뭐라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자, 잠깐!
또 왜?
우리 화해하자. 사이좋게 지내는 것도 좋지 않겠어?
화해?
그, 그래. 사이좋게 지내자.
음... 싫어. 잘 먹겠습니다.
야! 살려줘!
멈춰! 받아라!
이건...
김집사! 한집사!
남집사, 무사했구나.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제 약점이야?
아, 힌트의 팔이 산냥고 팔 화에 나오는 허기워기를 말한 거였어?
올, 대단한데?
역시 남집사.
에이, 뭘 이 정도 가지고. 그보다 왜 둘뿐이야? 김집사는 어딨어?
아, 그게...
집사와 한 집사는 그동안의 일들을 남 집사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김집사가 더 이상 없다니.
그래도 우리가 김집사의 몫까지 힘내보자. 산냥고는 영원하니까. 영원하라 산냥고!
영원하라 산냥고!
근데 그럼 이제 고양이들은 없는 건가?
당분간은 이쪽으로 안 오지 않을까?
아마도?